봐봐요.
응,
어, 머리, 머리는 까만색에, 까마귀처럼 까만 까만색에다가,
응, 음,
그 다음에 머리에 양모가, 양모처럼 뭐 하고,
음,
그 다음에 콧대가 높고, 눈은 비둘기 눈이고,
음, 음,
입술은 예, 부드럽대.
음,
그리고 목은 망대 같대.
음,
그리고 가슴은 대추 같대.
음.
허벅지는, 아, 음, 장신구 같대.
장신구,
장, 장, 그냥 꾸미는 거?
장신구. 응, 그래,
이렇게 생겼다.
보자.
<laughs> 네.
이거만 뭐 예쁜 건가?
<laughs>
대추 좀 보자.
대추 여기 있는 대추.
아빠는 좀 별론데.
<laughs>
아빠 취향은 확실히 아니네.